영원한 사랑, 내 사랑, 내 사랑, 사랑, 태산과 같은 사랑, 바다와 같은 사랑.
네, 저는 소프라노 이연진이고요. 처음 유학을 독일로 나가서 쾰른 음대에서 석사 과정을 졸업했고요. 그 후로 지금 베르사유 음악원에서 졸업 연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테너 강도호입니다. 이곳 프랑스에서 유학을 했고요. 현재는 여기 프랑스 파리 바스티유 국립오페라단에서 합창단원으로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피아니스트 김다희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파리로 유학 가서 프랑스에 오래 살았는데요. 최근에 피바디 음대에서 박사 받고 이제 왔습니다. 이제 연주 활동 계속 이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선덕이고요. 에콜 노르말 크레테이 부글라인에서 공부했습니다. 우선 저희가 민요를 가지고 공연할 기회가 많지는 않은데 좋은 기회에 저희가 참여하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laughs> 저희 남편과 같이 하는데 이중창도 있고 또 국악인과 같이 하고 해서 굉장히 재미있는 공연이 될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음, 음,
저도.
네, 저도 마찬가지로 민요만으로 이렇게 반주로 연주에 참여하게 된 거는 처음인데 훌륭한 성악가 분들이랑 또 그중에 많이 호흡을 맞췄던 <clears throat> 성악가 분들이랑 같이 약간 가족과 같은 분위기로 음악회를 하게 돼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난 두 번 이제 기획하셨던 그 공연들을 제가 보고 언젠가 했으면 좋겠다 하고 생각은 했었는데 이렇게 함께 초대해 주셔가지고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기대 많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사실 서양 음악을 전공하다 보니까 정작 한국 음악, 우리 음악에는 되게 무지하더라고요.
음,
근데 이번 연주를 통해서 공부도 좀 많이 했고, 이제 또 연주를 국악하는 분들이랑 같이 하게 돼서 되게 기대됩니다.
음, 네.
저는 빵 많이 구워요.
멍 때리시?
애기들이 있어서 애기들을 위해 굽기도 하는데, 근데 약간 이제 연주가 끝나거나 뭐 콩쿠르 끝나거나 중요한 게 끝나면 약간 스트레스 <laughs> 풀려고 할 때도 있고, 그리고 빵 구워주면은 주위 사람들이 기뻐하니까 그렇게 약간 선물을 해주는
음, 음, 어, 예.
저희는 게임을
게임 하세요?
요즘에는 게임에 빠져가지고요.
합니다.
롤 하고 있습니다.
아, 무슨 게임 하시는?
리그 오브 레전드 좋아합니다.
예.
같이, 아, 맞아.
네.
같이?
같이 이렇게 하더라고요.
어.
저 집순이라서 <laughs> 유튜브 봐요.
<laughs> 유튜브.
네, 저도 많이 봐요.
예.
전 윤종신 좋아합니다.
윤종신의 존니.
아, 윤종신 예. 가사도 되게 서민적이고 저희 시대의 그 딱 그 발라드 좋아하던 시절 요즘 음악이랑은 조금 다른 그 감성이 옛날 감성 좀 그런 거 좋아해가지고.
예. 어. 예.
저는 푸치니 좋아해요. <laughs> 사람의 그 희노애락을 <laughs> 되게 음악으로 표현할 줄 아는 작곡가, 특히 슬픔을 되게 잘 담아내는 사람 같아요.
아. 어.
되게 저랑 정서가 맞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래서 좋아해요.
예.
모차르트는 뭐 많이 좋아하시지만 뭔가 순수함? 그리고 여러 가지 성격이 막 탁탁탁 빨리빨리 바뀌는 그런 전개도 좋고, 뭐 현대곡 중에는 지난번에 쳤던 리게티 음악도 악보 보기는 난해하지만은 이제 네, 뭔가 수학적이고 도전해볼 만한 곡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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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laughs>
그래서
저는 마리아 칼라스 좋아합니다. 마리아 칼라스 노래를 들으면은 저는 이게 귀 옆에서 부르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약간 소리 자체는 화려하진 않은데 그 선명한 음색이 잘 들리는 것 같아가지고 네, 저는 좋아합니다.
뭐. 음. 네.
아, 청산리 벽계수 그거.
아, 네.
어.
오페라 황진이에 나오는 아리아인데요.
음.
황진이가 부른 아리아. 네, 그 시조에 맞춰서 곡을 붙인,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벽계수를 꼬시는 <laughs> 아리아고요.
음. 어.
네, 이제 그 약간 그 시조를 할 때 그 빛깔이 있더라고요, 아리아에.
음.
이렇게 맞게 잘 작곡을 하신 것 같아요.
네.
정살리 벽계수여 정살리 벽계수여 정살리
취업이요? <laughs> 교수 취업?
아, 취업. 아,
저희는 맨날 어떻게 하면 노래를 더 잘할까.
어,
네, 맨날 동영상
음악에 빠져 살고 있나 봅니다. <laughs> 저는 아닙니다.
보고 더 많이 봐요, 저보다.
<laughs>
음,
저는 요즘에 이제 2세가 나올 준비를 이제 해야 되는데, 네, 걱정이 너무 앞서서요.
네,
네, 그 생각이 많습니다.
어, 아, 예,
저는 어렸을 때 유학을 오게 됐는데
음,
제가 막 이렇게 되게 오고 싶어서 왔거든요.
음,
부모님 따라온 게 아니고 교육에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꼭 음악이 아니어도 일단은 교육비가 안 드는 것도 미국이나 한국에 비해서 좋고, 그리고 되게 저 때는 특히 되게 거장 선생님들이 많이 은퇴하셨는데 되게 많았어서.
음, 음.
민요라는 주제로 저희 프로그램 알차게 잘 구성했으니까 많이 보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번이 제4회 코리아 아트송 챔버 뮤직 페스티벌입니다. 회가 거듭될수록 더 좋은 프로그램과 더 좋은 연주로 거듭나고 있는 것 같은데, 많은 분들 오셔서 관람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즐기러 와주세요. <laughs>
좋은 기획에 연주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좋고요. 재능 있는 아티스트들이 많이 나오니까 와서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